음악치료 어떻게 하나? 3장 음악 치료의 의뢰. 내가 어린 소녀였을 때 음악치료로 의뢰된 적이 있었다. 많은 세월 동안 나는 미열이 지속되었고 식욕도 없었다. 부모님은 전문가들을 찾아다녔는데 그들의 적극적인 검사로 인해 나는 말로 형용할 수 없을 만큼의 놀라움을 경험했다. 나는 진단을 위한 검사와 수술 등을 위해 반복적으로 입원하였으나 앞으로 무슨 일이 일어날지 혹은 얼마나 치명적인 병인지 알 수가 없었다. 마침내 선천성 방광 이형성증으로 진단이 내려져서 재건 수술을 받았고 그로 인해 오랜 기간 회복을 위해 침상에 누워 있어야 했다. 몇 개월 동안 집에서 혼자 고립된 생활을 하였고 회복이 가능한지에 대해 두려움을 가졌다. 의사와 간호사들은 나에게 착한 소녀라고 칭찬을 해주었다. 나는 항상 협조적이었고 좀처럼 소리를 지르거나 울지도 않았다. 나는 반복된 시술과 수술로 인한 고통으로 고생했다. 놀라울 정도는 아니지만 나는 천천히 회복되어 갔다. 내게 피아노는 가장 친한 친구가 되었다. 피아노를 연주할 때 나는 완전함과 살아있음을 느낄 수 있었다. 어머니는 내가 피아노 치는 것으로 내 기분을 알 수 있다고 말했다. 물론이다. 나는 내가 좋아하는 작곡가들의 작품을 해석하며 내 숨겨진 감정의 미묘한 부분을 표현할 수 있었다. 피아노와 관련되어서는 나는 건강하였다. 이러한 경험이 내가 내 인생의 일로서 음악치료라는 전문직을 찾고 추구하게 되었다. 내가 내 자신의 행복을 위해 음악치료를 가장 필요로 할 때는 아직 음악치료가 상대적으로 알려지지 않았을 때이다. 부모님과 주치의사들도 이런 치료 형태에 익숙하지 않았고 병원에는 음악치료사가 없었다. 내 자신의 삶을 되돌아보면 내 자신이 음악치료가 필요한 강력한 후보자였음과 음악치료자의 개입이 있었다면 많은 신체적, 감정적 고통이 줄어들 수 있었음을 알게 되었다. 음악치료라는 직업은 의미 있게 진화해왔다. 건강 관련 종사자들의 증가가 음악치료의 잠재력을 알게 하였고 현재 음악치료로의 의뢰도 계속되고 있는 중이다. 이 장에서의 예들은 음악치료를 통해 도움을 받게 된 사람들의 예와 그들을 음악치료의 장으로 나오게 만든 특별한 문제들을 기술하고 음악치료사들이 그들의 치료를 위해 설정한 목표들을 제시할 것이다. 의뢰 과정, 음악치료의 대상. 로네는 윌리엄 증후군이라는 유전 질환으로 경도 내지는 중증도의 발달 지연, 특수한 의학적 증상들, 감각 과민 등을 보이고 있었다. 후자의 증상은 소리의 극도의 감각 예민성을 보이므로 음악의 반응을 잘 보이고 세밀한 청각적인 구별도 가능하게 만든다. 로네의 경우 대부분 키보드 연주에 많은 시간을 보냈는데 이를 통해 익숙한 멜로디를 연주하고 즉흥 연주를 하는 것을 좋아했다.
프렌다가 의사로부터 의뢰되었다. 그녀는 1년 전 근섬유통으로 진단되었다. 불운하게도 많은 진통제가 프렌다에게 금기였다. 왜냐하면 그녀는 고혈압뿐 아니라 당뇨병을 앓고 있었기 때문이다. 그녀는 약물에 매우 민감하다고 느꼈고 다른 이완요법에 반응하지 않았다. 그녀의 의사는 음악과 음악치료 전략이 통증으로부터 주의를 돌리는 데 효과적이라는 사실을 알고 있었다. 그는 미국 음악치료학회에 연락해서 개인 치료사의 명단을 확인했고 의뢰를 해주었다. 엘리샤는 그녀의 증례를 평가하기 위한 숙련된 간호팀의 간호를 받던 중 음악치료로 의뢰되었다. 78세의 여자로 알츠하이머 병을 앓고 있었는데 그녀는 위축되어 있었고 고립되어 있었다. 그녀는 알츠하이머 병의 중기에서 마지막 단계로 가는 전형적인 심한 혼동 상태와 긴장 초조를 보이고 있었다. 그 간호팀은 음악치료로 기분 변화와 사회성의 향상이 이루어진 많은 수의 환자들을 목격했다. 치매를 가진 많은 수의 사람들을 위해서 음악치료는 삶의 질을 향상시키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이었다. 의뢰 기준. 로네, 프렌다, 엘리샤의 증례들은 각 개인이 음악치료로 의뢰되는 세 가지의 주요 이유를 보여준다. 로네는 명백한 음악에 대한 관심과 반응성을 보여주었다. 프렌다는 전통적인 치료법으로 효과를 보지 못한 사람이었다. 엘리샤의 간호팀은 그녀의 상태가 그녀와 비슷한 사람들에게서 효과를 본 음악치료 기법에 의해 가장 잘 충족될 수 있다고 믿었다. 음악치료는 음악치료에 대한 동기가 높은 사람에게 도움을 줄 수 있다. 명백히 드러난 부작용도 없다. 개인 혹은 집단적으로도 적용될 수 있으며 집단으로 적용될 때 비용 효과 면에서 무척 우수하다. 그러나 음악치료에 특히 좋은 대상군들이 존재하는 몇 가지 아주 중요한 이유가 있다. 다음의 기본적인 지침이다. 1. 청각적인 학습 스타일의 강점을 보일 때. 몇몇 사람들은 새로운 주제를 배울 때 시각적인 단서를 보거나 읽을 때 더 효과적으로 학습한다. 반면에 어떤 이들은 듣는 것을 통해 더 잘, 더 빨리 학습한다. 후자에 속하는 사람들은 때때로 청각적인 학습자로 불린다. 청각적인 방법에서의 강점은 그들로 하여금 말로 교육하거나 청각적인 단서와 관련된 임무에서 우수함을 드러내게 한다. 도움이 필요한 아이들이 새로운 정보를 접할 때 성공할 확률이 더 높은 학습 방법을 알고 있는 것이 유용하다. 청각적인 수단을 통해 더 세밀한 능력을 보여주는 아이들은 듣는 동안 더 많은 정보를 쉽게 받아들인다. 그들이야말로 음악 치료의 훌륭한 대상군이 될 것이다. 2. 소리나 음악에 대한 반응성이 있을 때. 음악 능력 혹은 경험을 갖는 것이 음악 치료에 도움을 받는 데 있어 항상 필요한 것은 아니다. 그러나 음악을 즐기는 사람들은 음악을 치료로 사용하는 데 준비되어 있는 사람들이다. 몇몇 사람들은 노래를 한 번 혹은 몇 번 들으며 가사를 외울 수 있다. 그들은 최근에 들은 멜로디를 정확하게 콧노래로 따라할 수 있다.
그들은 특히 음악의 반응성이 뛰어나다. 때때로 그들의 환경을 인식하지 못하는 아이들이라 할지라도 음악적 표현에 대한 잠재력을 보여주었다. 그들은 비록 말을 정확히 구사하지는 못하지만 TV 혹은 라디오에서 나오는 짧은 광고 노래를 듣고 따라 부를 수 있다. 인생의 마지막에 서 있는 치매에 걸린 노인들도 음악을 할 수 있다. 그들은 비록 시간과 장소에 대한 지남력 장애를 보이기는 하지만 음악에 대한 유지된 능력을 보여준다. 이러한 예들은 음악이 그들을 성취시키고 숨겨진 능력을 발전시키는 매개물의 역할을 한다는 것을 직접 보여주고 있다. 3. 신체적 수동성 혹은 제한된 움직임을 가질 때. 심한 신체적인 장애를 가진 사람들은 매우 수동적이거나 고식적인 치료적 접근에만 도움을 받을 수 있다. 음악 치료는 별다른 어려움 없이 침대에서 바로 사용될 수 있다. 수동적인 음악 경청은 적극적 방식은 아니지만 활발한 연상과 내적 상상의 세계를 만들어준다. 많은 음악 기법들은 요구사항이 거의 없으면서 사람들이 편하고 자연스럽게 반응하도록 해준다. 이동성과 운동 능력을 발달시킬 잠재력을 가진 사람들에 있어서 음악적 수단과 함께하는 점진적 연습이 이 영역에서의 발달을 용이하게 해줄 것이다. 4. 제한된 인지 능력. 제한된 인지 능력을 가진 개인들 또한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치료법이 제한되어 있다. 음악 치료는 더 높은 뇌기능을 요구하는 치료에 참여할 수 없거나 언어적 치료가 비생산적인 사람들에게 이상적이다. 음악치료 경험은 지적 활동 동안 흥분하는 신경 경로와는 다른 신경 경로를 활성화시킨다. 이 경험들이 적절히 적용되면 스스로 인식되고 구체화되고 수정된 자발적인 행동을 만들어낸다. 이것은 전반적 발달 장애를 가진 아이들이나 치매를 가진 성인들에게 특히 중요하다. 5. 직면 치료가 추천되지 않을 때. 음악 치료는 성공지향적이며 침습적이지 않고 탐색과 변화를 위한 안전한 환경을 제공한다. 이 기법들은 비공격적이며 실패에 둔감하고 창조적이며 자발적으로 참여하도록 기회를 제공한다. 소아 청소년, 성인들은 강점과 재능을 만들어주며 긍정적인 자기 확신을 증진시켜주는 이러한 접근법으로부터 이득을 얻을 수 있다. 6. 순응도가 문제시될 때. 많은 음악치료 기법은 재미라는 요소를 가지고 있다. 음악치료에 참여하는 대부분의 사람들은 음악치료로부터 도움을 얻지만 동시에 그것을 즐긴다. 그것은 개인의 능력과 기회에 초점을 맞추는 방법들을 적용하기 때문에 순응이 쉽다. 7. 생각, 감정, 의견을 교환하고 표현하는 데 어려움이 있을 때. 음악 치료는 자유롭게 그들 자신을 표현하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적용될 수 있다. 음악은 표현 능력의 수단을 강화시켜 의사소통의 대안적인 방법들을 제공한다. 음악 치료를 통해 그들 자신을 음악을 매개로 듣게 하는 새로운 방법들을 배운다. 그들은 맞다, 틀리다의 판단에는 관심 없이 그들 자신만의 방법으로 반응한다.
감정 능력이 제한되어 있는 개인에 있어서 음악 치료는 즉각적이고 무조건적으로 접근될 수 있는 감정 세계로 들어가게 한다. 8. 다른 사람들과 지내는데 어려움을 가지고 있을 때. 음악 치료는 상호관계를 용이하게 하므로 집단 치료나 가족 치료에 적합하다. 매우 다른 능력을 가진 사람들이 각자 음악적 경험에 근거하거나 사려 깊게 역할이 정해진다면 연주에 성공적으로 참여할 수 있기 때문에 음악 치료는 사회적 혹은 대인관계 능력이 부족한 사람들에게 추천된다. 자폐증 아이들은 특히 음악에 친근감을 느끼며 표현적인 음악 활동으로부터 많은 도움을 받는다. 외로움을 느끼거나 우울한 아이들과 성인들은 부드럽게 표현할 수 있도록 도와준다. 음악은 긍정적인 사회적 상호 관계로 이끄는 분위기 조성을 용이하게 해준다. 9. 제한된 자기 인식감이 있을 때. 음악 치료는 성공을 강조하고 모든 사람의 음악적, 창조적 본성을 찾아내려 하기 때문에 자기 인식감과 자기 존중감에 긍정적으로 영향을 준다. 성공보다는 실패에 더 익숙한 개인들은 그들의 잠재력을 발전시킴으로 스스로에게 확신감을 심어주는 이러한 접근법의 수혜자가 될 것이다. 10. 전통적인 치료법들이 실패하거나 금기일 때. 종종 음악 치료의 의뢰는 마지막 수단일 때가 많은데 다른 치료들이 실패하거나 심한 부작용을 가지고 있을 때이다. 음악 치료가 다른 치료로 효과를 거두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유명세를 얻게 된 것은 이런 상황에서였다. 음악 치료와 다른 형태의 보완요법들은 어느 정도 건강과학과 교육기관 안에서 동의를 이루었고 마지막 수단에서 첫 치료 선택으로 진화하고 있다. 11. 음악치료 중재가 성공적임을 보여주는 증거가 있을 때. 이전에는 부가요법으로서 고려되어졌지만 이제는 그 자체로 첫 치료 선택으로서 다가오고 있다. 1장에서 보여준 대로 연구 결과들은 임상가들이 증례로 관찰했던 것들을 증명하고 있다. 1991년 미국 상원의 노화특별위원회는 노인에서 음악치료를 지지하는 법률을 만들기 위한 선언에서 음악치료의 효과에 대한 근거들을 인용했다. 건강증진 정책과 연구를 위한 기관에 의한 출판물에서 음악은 통증 치료 전략으로서 경도와 중증도의 통증을 줄이는 데 효과적이라고 기술되어 있다. 음악치료를 지지하는 연구들이 환자가 음악치료에 의뢰되는 가장 중요한 이유가 될 수 있다. 이러한 11가지의 내용들이 의뢰의 일반적인 기준이다. 음악치료로 의뢰하는 데 있어 논쟁이 있을 수 있는 것들은 포함시키지 않으려고 했다. 음악치료에는 적응증 뿐만 아니라 다음과 같은 금기증이 있다. 가능한 금기증. 음악이 인간과 관계를 맺기 전의 역사는 음악치료에 대한 적응증에 대한 기술이 없었다는 것에 주목하라. 사람들의 인생에서 음악의 중요성이 치료수단으로서의 사용을 정당화한다고 주장하는 사람도 있다. 하지만 항상 그런 것은 아니다. 몇 가지 예를 보면 음악적 능력들을 잃게 되었을 때 음악을 그만두게 하려거나 음악과 관련된 시도는 더 큰 상실감에 빠뜨릴 수 있다.
예를 들면 이전에 전문적인 음악가였던 사람들이 음악을 사용한 재활 노력을 사용했을 때 별로 좋지 않은 결과가 초래되었음이 관찰되었다. 쉽게 연주를 했던 사람들에게 더 이상 이전과 같은 수준의 연주가 가능하지 않음을 알아차렸을 때 슬픔이 시작될 수 있다. 이러한 음악 경험들은 그들이 좌절 혹은 그와 유사한 감정을 느꼈을 때 치료적인 목표와는 반대의 효과가 나타날 수 있다. 치료자는 이러한 가능성을 염두에 두고 치료 계획과 일치하는 치료 결과로 귀결되도록 준비되어야 한다. 이것은 음악치료가 전문적인 음악가에게는 금기라는 것을 말하려는 것은 아니다. 모든 증례는 그 자체의 장점이 조사되어져야 한다. 때때로 청력장애가 각 개인의 음악치료 참여를 방해한다. 만약 청력장애인이 이완 연습에 있어서 음악을 듣는데 스트레스를 받는다면 이것은 치료에 대한 금기증이 된다. 이러한 특징적인 예는 개인의 능력을 뛰어넘는 기대는 그 개인에 대한 비합리적 요구를 하게 되고 결국에는 치료 과정에서 역효과를 나타낼 수 있음을 지적하고 있다. 어떠한 음악치료 개입이 시작되기 전에 필수적인 행동들과 능력이 충족됨을 확인해야 하는 책임이 음악치료사에게 있는 것이다. 의뢰에 대해 교육하기. 음악치료사가 개업을 하고 있던 규모가 큰 시설에서의 스텝이건 간에 대개 음악치료사보다는 다른 치료자가 음악치료를 누가 받을 것인지를 결정할 것이다. 이러한 점에서 능력 있는 의뢰기관을 교육하는 것이 중요하다. 의뢰기관은 음악치료로부터의 이득과 이유를 아는 것이 필요하다. 그들은 또한 특별한 내담자에 대해서 예측되는 임상적인 효과를 알기 원한다. 이러한 변수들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치료자가 의뢰된 개인의 가장 중요한 욕구를 알아내는 것이 첫 출발점이 될 것이다. 치료자는 유사한 개인에 있어서 음악치료의 사용을 지지하는 연구 결과를 통보해준다. 그 후에 현존하는 문제가 개인을 위한 전체 치료 목표로 바뀌어진다. 이런 방식으로 로네, 프리다, 엘리샤의 증례를 다시 한번 찾아가 보기로 하자. 현존하는 문제점들과 목표들. 로네의 음악치료사는 치료의 예후에 대해서 상의하기 위해 그의 부모를 만났다. 치료자는 로네가 윌리엄 증후군을 가진 아이들의 특징인 시공간 감각의 장애가 있음을 알았고 이로 인해 길을 찾는 데도 큰 어려움을 겪는다는 것을 알았다. 치료자는 시공간 감각을 향상시키는 것이 치료의 중요 목표가 될 것이라고 결론을 내렸다. 그 후에 치료자는 이러한 영역에서 로네의 능력에 대한 평가에 착수했다. 프리다의 주치의사는 특히 통증 관리에 대한 새로운 대처 전략을 제공하기 위해서 의뢰하였다. 첫 토의에서 프리다는 심한 통증이 있을 때마다 무기력해지게 되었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 그녀는 그때마다 침대에만 머물러 있었는데 그럴 때면 오히려 신체 증상이 악화될 뿐만 아니라 심리적인 상태도 나빠졌다. 음악치료사는 프리다의 치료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목표들 중 하나를 통증의 지각 정도를 감소시키고 침대 밖에 있는 시간을 증가시키는 것으로 정하였다. 그녀의 주치의도 동의하였다.
간호시설팀 미팅에 참여하고 있는 음악치료사는 엘리샤가 많은 시간을 그녀의 방에서 홀로 보낸다는 것을 알았다. 음악치료사와 치료팀은 치료 계획으로 목표를 하나 정했다. 그것은 엘리샤로 하여금 그녀의 이웃들과 교류하게 만드는 것이었다. 음악치료사는 이것이 가치 있는 목표가 될 뿐 아니라 집단 음악치료에도 확실히 적용 가능하리라는 것에 동의했다. 음악치료사는 그 다음날 평가를 위해 엘리샤를 초대해서 집단에 참여하도록 했다. 이러한 예를 통해 음악치료로의 빠른 의뢰가 된 문제들은 전반적인 음악치료의 효과가 예측되는 측면으로 다시 재구성된다. 이러한 목표들은 치료자에게 치료 방향성뿐만 아니라 치료에 대한 동기를 제공한다. 또한 치료자의 관심을 변화 혹은 발전이라는 가장 중요한 영역에 집중시키게 만든다. 음악치료 목표의 예. 각 개인들은 다양한 이유로 음악치료에 의뢰된다. 그들은 문제를 다루고 역기능적 행동을 수정하고 장애를 극복하고 질병에 대처하는 것이 필요하다. 음악치료사는 각 개인을 긍정적으로 성장하게 하고 변화하게 하는 데 도움을 주는 기술과 특성을 향상시키는 데 역점을 둘 것이다. 이것에는 의사소통, 인지, 교육, 신체, 정신, 사회, 감정, 일상생활, 음악, 여가, 직업, 정신세계, 삶의 질 등에 대한 욕구를 충족시켜줄 행동들을 향상시키는 것을 포함한다. 목표의 예. 의사소통, 수용성 언어, 표현성 언어, 대화하기, 비언어적 의사소통, 인지, 합리적 사고, 시간, 공간, 사람에 대한 지남력, 과업에 대한 주의력, 교사, 치료자, 부모에 대한 주의력, 교육, 전학습 기능, 학습 기능, 신체, 감각 운동 기능, 감각 통합, 지각 운동, 대근육 운동 능력, 소근육 운동 능력, 눈손 협응 능력, 신체 장애의 적응, 호흡 조절, 낮은 혈압, 규칙적인 걸음걸이, 깊은 호흡, 이완된 근육, 정신 사회, 자기인식, 자기존중감, 자기관념, 환경의 인식, 병식, 적응, 동기, 대처, 기전, 대인관계, 가족관계, 협동, 순응도, 자기규제, 충동조절, 감정, 표현성, 창조성, 자발성, 기분, 일상생활, 자조, 식사, 대소변 가리기, 목욕, 옷 입기, 기타, 독립성, 음악, 음악적 능력, 음악적 잠재력, 음악적으로 가능한 항목, 음악적으로 표현하는 자유, 최고의 음악 경험, 여가, 자유시간의 활용, 여가시간의 선택, 직업, 생산성, 만족, 영적, 확실성, 존재감, 삶의 질, 웰빙, 자기실현, 개인적인 성장, 인정.
요약. 다양한 문제와 욕구를 가진 사람들이 음악치료로 의뢰된다. 그러나 특히 청각 학습 능력이 뛰어나서 소리에 잘 반응하는 사람들, 제한된 인지 능력을 가진 사람들, 직면 요법에 반응하지 않는 사람들, 다른 치료법에 실패한 사람들, 자신을 표현하는 데 어려움이 있는 사람들, 다른 사람들과 지내는 데 문제가 있는 사람들, 자기 인식감이 부족한 사람들, 다른 치료로 이익을 얻지 못하는 사람들, 음악 치료로 잘 반응한 모습을 보여준 진단을 가진 사람들은 음악 치료의 좋은 후보자가 될 수 있다. 내담자들은 의사소통, 인지, 교육, 신체, 정신사회, 감정, 일상생활, 음악, 여가, 직업, 정신세계, 삶의 질에 대한 욕구를 가지고 있다.